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마음속에 있는 작은 아버지 어, 기도와 아버지 작은 믿음을 아버지 지켜주시고 그 아버지 믿음과 아버지 그 사랑을 잘 이끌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아버지 귀한 곳에 저희들 아버지 이렇게 불러사오니 너무나 아버지 값진 아버지 노력을 다하게끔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 저희 아버지 직장 내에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아버지 귀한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아버지 귀한 자리고 귀한 아버지 시간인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서 특별히 아버지 이 예배 시간에 아버지 참석하지 못한 분들 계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아버지 이곳 예배를 아버지 참석하기를 원하오나 아버지 뜻, 어, 뜻하지 않게 참석 못하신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분들 아버지 발걸음 기억해 주시고 그분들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세상 속에 허락하신 삶 가운데 아버지 저희들 마음을 다 주장하여 주시옵고 항상 아버지 하나님 어느 곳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과 항상 동행하는 그 마음 변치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미혹, 어, 미혹에 약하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때로는 아버지 믿음이 약하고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때마다 저희들 붙잡아 주옵시고 성경 말씀을 잘 아버지 이끌고 따를 수 있도록 저희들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아버지 먼 길 오셔서 아버지 말씀 전해주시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 아버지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서 말씀 듣는 그 말씀을 다 저희들 각자의 말씀으로 다 받아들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귀한 아버지 예배 말씀을 기다리며 아버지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